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자, 또 난실에 왔습니다. 야, 이 요게 그거거든요. 그 가지나무. 보통 가지나무들은 어, 봄에 심어 가지고 가을 되면 가지 따먹고 다 버리버렸는데, 이 가지나무를 이렇게 옮기나니까 이렇게 분재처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. 이게 안 죽고. 형이 그때 약을 잘못 쳐가지고 <laughs> 이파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다 떼냈더만 또 다시 이렇게 살아납니다. 야, 가지 이것도 분재처럼 키워도 이쁘겠습니다. 밑, 밑둥이고 완전 나무처럼 그렇네. 이거 보니까 또 산에 가가지고 어, 산채 이쁜 산채 설을 또 두 가부 캐놨네. 엽성도 까당까당하고 아주 이쁩니다. 자, 산채 못 가신 분들 위해서 자, 두 가부에 오만 원에 한번 캐어 보십시오. 굉장히 후육질입니다. 바당바당합니다. 자. <laughs> 또 팔아먹었다고 욕 들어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<laughs> 자, 아, 종자 괜찮습니다. 후육질이고. 자, 그럼 또 제 난실로 가봐야 되겠네. 야, 참 난초보다 이끼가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올 봄에 어, 화장토가리 했는데 지금 이끼가 또 이래 확 끼가 있네. 어, 난흙 좀 사가지고 또 한번 싹 갈아줘야 되겠습니다. 이 빛도 좋고 또 이래 나니까 마감 부케이도 있고 이래 나니까네 막 이끼들이 막 자라가지고 또 난초도 이모작입니다. 요, 요게 어, 올 신화거든요. 신화에서 또 요 한 촉도 자라가 있고, 난초는 뭐 대끼리 잘 크네. 요것도 지금 요 화형 색소심인데 요 한 촉 받고 또 요 이게 거의 뭐 한 한 오십 퍼센트 큰 것 같네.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. 다 이모작이네. 요도 그렇고.
요것도 어, 서반중투 요것도 어, 이게 신화거든요. 이 한 촉씩 나눠 놨더만은 요 한 촉에서 요 한 촉을 받고 또 한 촉 이만큼 또 자라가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요 두 아이의 어, 끼두아로 구입한 건데 올릴 적에는 이 또 바늘 가지고 나옵니다. 지금 요것도 지금 성촉이 올 신화가 이만큼 성촉이 다 되고 또 신화가 또 이만큼 더 자라가 있습니다. 요것도 그렇고 죽음소심도 그렇고. 단엽중투 이 무명품인데 호에서 이래 중투로 터졌습니다. 그냥 눈으로 봐도 뭐 얼마나 두꺼운지를 알겠지. 육질이 가당가당하게가 뭐 요런 이런 줄호에서 지금 중투로 이렇게 터졌습니다. 요것도 지금 이 올신화거든요. 지금 다 성촉이 다 돼가지고 이런 거나 두 촉 받아야 되는데 <laughs> 아유, 이게 언제 크겠노. 마지막 <laughs> 네 바짜리. 아, 이, 이 난초도 참 기구한 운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거의 성촉이 다 돼가 성촉이 다 되고 어떤 건 또 한 촉 더 올려가지고 뭐 와, 이거는 거의 이제 성촉 다 돼봤네. 요게, 요게 올 신화거든요. 중간대. 자, 요 중간대에서 성촉이 다 되고 그 다음 다시 또 신화가 한, 이거는 한 육십 퍼센트 컸네. 육십 퍼센트. 야, 요것도 마찬가지고. 이 죽음소심 천사인데, 자, 요것도 지금 성촉 다 되고 한 촉이 지금 또 크고 있고, 난초 하나는 잘 크고 있네. 야, 이 말지에서 요것도 지금 한 촉 받고 성장 다 하고 또 두 촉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쁘네. 노라 해가지고.
이야, 이 난초도 아주 성깔이 있습니다. 딱 막 이래 딱 오가가지고 딱 들어가. 신라도 좀 많이 컸네. 이야, 이 난초가 또 지긴답니다. 이 소심 변빵 안 보이소? 이 소심입니다. <laughs> 이 어, 종자로 분양하고 또 뒷대도 종자로 남겨두고 이렇게 또 신화가 또 받고 있습니다. 요도 그렇고 변빵 지기지. 아주 무명품입니다. 음, 송옥도 많이 컸네. 저게 하나에 눈 붙은 거 <laughs> 하나 이어놨더만은 음, 이쁘다. 설백호봉. 아따, 딴 옆도 많이 컸네. <laughs> 이끼하고 같이잖아. 이끼하고 같이. 이것도 이 난초가 좀 잘 커야 되는데, 이 뭐 버덩버덩한 후육질이 뭐 이것도 소심이거든요. 이 산반도 들어있고 뭐 하여튼 산에서 소심으로만 확인된 건데 굉장히 후육질입니다. 이 난초도. 이 산반 홍복색깔 다 이 꽃 보고 다 어, 섬에서 나와가지고 다 해놨는데 꽃에 두 대가 있어가지고 올해는 그냥 이 꽃 안 피우려고 수태 처리도 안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저번 주에 왔을 적에 한 개 따보자 이래가지고 <laughs> 한 번 따봤더니 복색이 잘 들어가 있더라고. <laughs> 호복색가가 꽃에 한 개 달리가 있네. 내년에는 이제 꽃대마다 다 수태 처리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뭐 황한데 완전 지기는데 이제 꽃도 굉장히 크지. 이 꽃잎 하나가 오백 원짜리만 합니다. 색상도 극황이 뭐 굉장히 좋은 종자인데 이는 들어있나? 이것도 두어 종자하려고 떼놨더만은 옆에 또 하나 또 올라옵니다. 아따, 요는 이 한 촉을 떼놨더만은 꽃이 달리가지고 <laughs> 그래갖고 꽃을 떼삐거든요. 떼더만은 옆으로 신화가 또 달린데 이게 아주 느리네. 이거하고 같은 종자입니다. 이게 일 점 삼인가 사 정도 됐는데, 자, 내년 되면은 다시 탄력 붙겠네. 이거는. 여기도 아, 또 이쁘게 올라오네. 이것도 꽃이 되겠는데. 자, 아따 잘 크고 있네. 야, 이는 뭐 완전 꽃이 피피네. 완전히 민출란처럼 이리 돼가 있네. 야, 이 수채한데 올 봄에 꽃 보고 어, 이어놨더만 거의 뭐 화통 처리 안 하고 이러니까 거의 민출란처럼 이리 피습니다. 무늬도 많이 없고 이 화통 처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. 요 난실이 올 이제 처음 그거 하니까네 또 온도도 올라가고 어, 신화 키우기 그거 해가지고 제가 꽃을 그냥 아예 포기를 했거든요. 이것도 지금 두 촉이나 붙었네. 요 한 촉. 자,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네 뭐 지금 <laughs> 정신없습니다.
이 무명품 전국대회에 나갔던 난초인데 어, 색상 설백으로 올라와가지고 지금 요래 되어 있습니다. 또 지금 자, 어, 아따 어저께 산에 갔더만은 막, 와, 또 춥는 길에 춥고 난초도 없고 이래가지고 동영상 찍다가 내려왔습니다. 자, 있는 난초들 잘 키우십시오. 올해만 또 너무 춥고 이러면 한파로 해가지고 산에는 또 더 안 나올 수 있으니까네. 자, 항상 전란하시고 어, 많이 춥고 하니까네 건강관리도 잘 하십시오. 또 다음에 어, 예쁜 영상으로 또 어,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예쁘다.